아, 무루. 당신이 죽던 내가 죽던 한 명은 링 위에서 죽읍시다. 화이팅! 우리의 그 기백을 한번 보여주자. 자, 5, 4, 3, 2, 1 가보자. 자, 바로 빡딜이에요. 바로 빡딜. 방가부터 넣을게. 다음 엘프 나오기 8초 전. 개빡딜 해봐. 탱은 이동할 준비하세요. 가운데 바닥 깔리면 근딜 바로 나오는 거예요. 장막동일, 장막동일, 장막동일 봐줘. 자, 70%까지 왔어요. 됐어요. 자, 모여서 광 칠게요. 광 칠게요. 쫄광. 차단발 초기화 연구. 아이고, 차단 안 되잖아. 저거 차단하는 거예요. 보이드 나온 거 보이지? 보이지? 이거를 내가 잡는 거야, 이거를. 보이지, 여러분? 해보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뭘 주반해야 되는 거야? 야, 존나 아프다, 이거. 뭘 주반하는 거야? 그리고 보이드랑 여러분 거리 얘 그 주변에다가 암흑 데미지 줘가지고. 일단 패턴은 다 봤어요, 여러분들. 똘들. 봤지, 봤지. 자, 흑마분들 void부터, 흑마분들 무조건 void부터. 자, 피조물, 피조물. 자, 흑마분들은 void, 근들은 엘프 갈 준비. 엘프 나왔어요. 차단. 좋아요. 자, 엘프 잡아봐봐. 자, void 또 나온다. void. 흑마들 무조건 void. 흑마 void 잡다가 인생 끝나겠다. 씨발, 진짜. 친구 아니냐? 아니, 제정신이야? 자, 저기 작은 void 좀 잡아봐, 매마. 아야, 자, 탱사망. 야, 무릎 딜 타이밍이 언제야 도대체? 자, void 2차 나와요. 위에 먼저 가있을게. 자, 잡아줘. 자, 흑마들 void 쪽, void 쪽. 야, 이거 작은 쫄 정리 안 돼서 그런 거지. 아, 이때 너무 빡빡하네. 아, 그래요? 예, 좀만 조심해주세요. 그런 마인드 좋아요, 아들. 방금 마귀 터진 건 저 때문에 터진 타네요. 고해성사하는 그런 거 너무 좋습니다, 아들. 이제 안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안 하면은. 아빠 궁금한 게 있어요. 아이, 뭐 하루 종일 궁금한 게 있대. 뭐? 왜 너만 궁금한 게 있어, 이 수많은 자식 중에. 자, 다음 void로 갈게, 다음 void로. 자, 저 붙지마. 아이고, 야, 이거 내가 터졌다. 미안, 나 void가 다 막이 터졌어. 아, 나 미안, 미안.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진짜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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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미안합니다. 가장의 무게. 아, 미안해, 미안해. 근데 저기 반대쪽으로 가다가 좀만 더 반대쪽으로 갈게. 나온 거에 바로 터졌어. 따기 때리라고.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그러니까 뭐 안 보고 있던 건 아니지? 알았어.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해보자. 와, 진짜 존나 빡세다. 진짜 미친 보스. 매 try마다 서로 다른 문제가 생겨. 미치겠네. 바로 void, 큰 void. 어글 먹었어요, 여러분들. 딜하세요, 딜하세요. 와, 어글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빡세기 작은 void부터. 흑마들은 부시 작은 void부터. 화염구 차단해야지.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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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저기다, 저기다. 으악, 씨발 존나 바쁘네 진짜. 으악, 좋아, 잘 되고 있다. 죽지마. 생선 먹어. 죽지마. 집중. 무르 시오포야. 그 다음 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왜 죽어, 왜 죽어. 아, 터졌다 씨발.
어디야? 왜 없어? 와, 진짜 정신 존나 없네 진짜. 자, 무루 잡아봐봐. 무루 잡아봐봐 그냥. 자, 2패 들어갔다. 2패 발견. 이게 2패 여러분들. 그러면은 쫄 다 잡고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걸 잡으면 되는 거예요. 엔트로피오스 220만. 자, 잘했어 잘했어. 어쨌든 2패 봤으면 됐지. 해봐. 흑마들 void 좀만 더 빠르게 void catch. 지금 무리하게 이상한 데서 광치는 사람들이 있어 흑마가. 왜지? 이거 또 밀렸어요 여러분. 전멸할게요. 지금 흑마분들 광탈 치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void 점사해야 돼. 엘프 있다 거기다 부시 던지고 오는 거 아니야. 그딴 짓거리 하면 사지 찢어버릴 거예요. 지금 첫 그 void 하는데 부시 걸고 앉아있질 않나. 정배 안 하고. 이제 와서 이따구로 하는 거는 그냥 지 멋대로 하고 싶은 건데, 진짜 지 멋대로 하고 싶으면 진짜 죽여버린다. 걸리면은. 큰 void 밀리면은 작은 void 밀리고, 작은 void 밀리면 탱이 못 가서 또 밀리고. 이따구로 하면 못 잡아요 여러분들. 방금트 매우 매우 실망입니다. 가장은. 아이고 코코님 왜 죽어? 아이 바닥 밟고 죽었지. 진짜 바닥 밟고 죽은 거였으면 해봐. 아니 어둠 있잖아. 아니 근딜 딜할 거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 못하냐 임마. 너가 사람이야. 그러고 딜러야 임마. 가서 그냥 허수아비야 때려. 우리 가서 임마. 피날 가서 그 DBM이 36초마다 나오는 그걸 봐가지고 그걸 쳐밟아. 이때마다 장판이 씨발 이따만한데 이걸 밟아. 이거를 힐러들을 지금 한 탄띠라도 더 비춰주겠다고 개 딜하려고 눈깔 뒤집어가지고 씨발 우와 땡죽도 다 일하고 있네 씨발. 딜러가 그것도 그들이 비를 따라 안 맞아내 그 더 밟아가지고. 아 미친 보스야 진짜. 아 미친놈인가봐 무루 새끼. 아 진짜 씨야 좆도 아니게 생겼는데. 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지 말 거 안 하기만 하면 돼요. 갈게요. 가족, 우리는 가족. 사랑해 아들 딸. 가자. 풀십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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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5, 4, 3.
5 4 셋. 누가 또 먼저 땡겼다. 아우 진짜 후적 파버릴까 보다 진짜. 죽지마. 아이고 어몽이 또 죽었다. 아우 왜 그럴까 왜. 자 이유 보기님께 또 보기님 거라고? 박동님 힘들어요? 응방이 나을 수도 있다고? 응방 근데 나쁘지 않긴 하겠다. 여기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글 자체도 응방이 날 것 같고. 바꿔서 가자. 지금 빨리 갔다 오세요. 아 키랑군대 대부분 응방 틀이긴 하대. 무우르는. 보기님 특성도 안 찍었다고요? 보기님 왜 특성도 안 찍었어요? 보기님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바쁜가? 바쁜가 보다. 저기 <laughs> 이거는 뭐 저기 하면서 찍으려고요? 그때그때 필요한 거? 자 지금 좀 아프네. 기온은 오라 연마 하나 찍고, 아 지금 어글이 좀 딸린 것 같은데 하면서 딱 이게 딱 찍으려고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저기 박동님 근데 아니 진짜 응방 그 특성은 찍혀 있어요? 보통 요새 안 쓰니까 응방을. 아 근데 저기 그 박동님 화난 거 아니죠? 박동님 아니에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응방 몇 레벨이에요 지금? <laughs> 아니 그냥 궁금해서. <laughs> 아, 나 몇 레벨인지 좀 알려줘봐. 아니, 왜 알려줄 수 있잖아. 음악 몇 레벨인데. 아니, 몇 레벨인지 알려줄 수 있잖아. 얘기 안 하는데? 저기, 보기님, 지금 샤트 한번 열어드릴까요? 괜찮아. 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샤트 열어줄까? 아, 진짜 그냥 열어주세요. 열어드려요? 아니, 왜 공탈해? 아니, 그게 걱정돼서 그런 건 지금 다 열심히 하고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아들 삐지지 말고. 역시 3레벨 음악이 좋긴 좋은가 봐. 자, 바로 그 자리 큰 보이도 5초 있다 나와요, 여러분들. 괜찮아, 시간 많아. 자, 좋아! 깔끔하다! 무르 10% 5% 끝날게요. 다음 엘프까지 잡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무르 녹여요. 광마한테 바뀌고. 무르 녹여요. 1밥부터 블러드. 자, 퍼지고. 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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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불. 빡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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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딜. 자, 개빡딜. 잡을 수 있어. 50%예요. 어둠마귀 정화, 어둠마귀 정화. 나이스. 30%. 공대 1업 죽으면 안 돼. 생선 먹어. 자, 공대 1업. 제발 29%, 25%. 잡을 수 있다. 방벽 누를게. 공대 1업 해. 탱방벽이야. 공대 1업, 공대 1업, 공대 1업, 공대 1업. 눈에 써요. 눈에 써요. 공대 1업 탱방벽이야. 탱방벽이야. 얘기했어. 자, 방벽 5초 남았어요. 방벽 길어요. 10%, 10%, 10%, 10%. 다 왔다. 9%. 자, 여러분들 공대 1업 탱 생선 먹을게. 씨앗. 공대 다 무르딜. 무르딜. 6만. 5만. 씨발 컷! 죽여! 죽여! 만! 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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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리부터 벌리고 어글 조심하세요. 어글. 자, 세게 피하세요. 여러분 피하는 거예요. 날라온다. 투사체. 절단기 알지? 절단기. 절단기랑 비슷해. 자, 피하라니까 맞지 마세요. 나도 맞았네. 씨발 미안. 자, 모일 준비. 야탱 쪽으로 모일 준비. 가운데로. 브레스 쏘고 쏘고 줄 거야. 보막. 늦었네. 나이스. 아빠한테 씨발년이라니. 아니 저기 버프 좀 최대한 한 명이라도 더 챙겨주려다가. 아니 아들들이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아들이 딸이 없는데 지금 버프를 한 명이라도 챙겨주고 싶은 마음에, 버프 한 명이라도 챙겨주고 싶은 마음에 제가 지금 네, 딱 칼로 쓰려다가 네, 아 이게 디벤보다 조금 빨리 나오네. 나이스. 자, 모이자 모이자. 모여야 돼요. 모여야 돼요. 모여야 돼요. 빠르게 모여야 돼요. 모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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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무 빨리 켰나? 아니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개새끼야! 아, 이때가 많이 밀리네. 쟨 또 뭐야? 아니 씨발 저거 뭐야? 아, 씨발 진짜 이거 뭐야? 뭐야 왜? 거기 뭐야? 나쁜 분 왜? 왜? 악이 아니라 왜? 왜? 이렇게 깔렸는데 뭐 사람이 이렇게 사람이 있어. 근데 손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손이 손끝이. 그럼 뒤져요. 보니까 손발 끝이 나오면 뒤져. 이 손 때문에 내가 뒤지는 거야. 오른 왼팔만 잘리는 게 아니라 오른팔만. 그러니까 확실히 이 안으로 들어와서 안에 있어줘야 돼 여기. 알았죠?
알았지? 왜 이렇게 모이는 게 왜 빡셀까? 여러분 죽으시면 얘기 좀 해주세요. 아, 화염이었다고? 야탱이 노겐푸저를 먹지 마세요. 그러면은 임마 왜 처먹는 거야 자꾸 지금. 안 보이잖아 옆에서 작아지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님 때문에 죽었다는 게 아니라 불꽃에 비볐다는 게 아니라 그 노겐푸저만 먹지 말아달라고. 그냥 그냥 뭐 그냥 게 아니라 먹지 말라는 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지? 그냥 잘 안 보인다고. 그 님이 기준이 지금 잘하고 있어요. 다 잘하고 있는데 그거만 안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아가리 아니야 그래.
수정구에 힘을 쏟겠습니다. 준비하세요.
자, 멀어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빨리 가야겠다. 자, 모여있어. 됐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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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빨리 퍼져, 빨리 퍼져. 괜찮아. 전멸기 10초 남았어요, 여러분들. 볼게요. 탱하마키 돈이래, 탱님. 탱님. 탱 필요, 탱 필요. 아! 탱 변신을 왜 풀어, 임마! 아! 깍! 씨! 말 변신을 왜 했어? 그냥 맞지, 차라리. 느려져서 유성 피하려다가 재변 실패함. 키읔? 키읔! 아, 너무 아깝다. 방금 진짜 각 나왔는데, 진짜 나왔는데, 방금. 진짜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었어, 공대원들. 이제 좀 안 것 같아요. 이번, 이제 각 나온다. 자, 이번에 화염불꽃 조심해야 되면 살짝 모일게, 살짝. 살짝 모여요. 보자. 살짝 모이세요. 살짝 모이세요. 살짝 모이세요. 됐다. 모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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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보호의 구슬. 위에 보호의 구슬. 자, 쳐줄게요. 들어와줘, 제발. 가방 나이스. 좋아, 좋아. 잘 되고 있어, 여러분들. 킬각이다. 4퍼 빼면은 다음 페이지예요. 빨리 빼야 돼요. 자, 여러분들. 다음 페이지 되면 제가 일단 수정구 지배할게요. 자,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쫄 빠르게 광, 빠르게 광.
태양심을 정화할 수 있어.
킬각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자, 빡딜하고, 빡딜하고, 개빡딜, 개빡딜, 개빡딜. 해봐, 해봐. 다 왔다. 자, 집중. 14퍼. 자, 20초 있다 또 와요. 위에 불꽃 들어오고. 좋아, 좋아, 좋아. 10퍼. 퍼지고, 퍼지고, 퍼지고. 다음 거 나야. 그늘 쪽에 버프 넣어줄게, 그늘 쪽에. 그늘 쪽 버프. 자, 다음 제가 쓸게요. 모일 준비, 여러분들. 모일 준비. 6초 남았어요. 모일 준비. 7퍼. 왔다, 왔다. 집중. 다음 보기. 다음 보기. 자, 3퍼예요. 이번 거 넘긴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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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썼어. 잡아서. 자, 좋아요, 좋아요. 자, 마무리해보세요, 여러분들. 딜, 딜, 그냥 개빡딜. 개빡딜. 다음 거 없다 생각. 개빡딜. 개빡딜. 개빡딜 하세요. 개빡딜 하세요. 그냥. 없어, 없어. 8만, 7만, 6만. 잡았다. 컷! 씨발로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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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저 파이팅 해주세요. 가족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면 가족 화이팅. 경보 올렸어요. 올승급. 자, 경보로 경보로. 하나 둘 셋. 가족 파이팅. 가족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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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 갔다와 갔다와. 아, 갔다 와야지. 근데 방금 보기님 잘했어요. 역시 3레벨 음악이 좋긴 좋은가봐. 아, 라스트마일이 그래서 제독 좀 DBM 꼬임 6,000원인데 나오면 이런 거구나. 늦게 가가지고 아예 안 갔구나. 솔직히 DBM 문제 아니죠? 자기가 정신 놓고 있었죠, 솔직히. 스크니 저거랑 똑같이 void 타이머 만들어주면 안 돼? 엘프 타이머도 만들어 공유해줘, 탱들 보게. 기다 키 한 번 누르면 무로 잡는 위코라 만들어달라고 하라고? 그것도 괜찮긴 하지. 하나, 하나, 둘, 셋. 점프해도 돼요. 점프, 점프. 점프. 자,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고.